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요즘에 제가 류마티스 이별여행, 루푸스 이별여행 식사일기를 여러분들로부터 받고 있습니다. 성인, 남녀, 소아, 어린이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가 받고 있는데, 요즘에 100% 포도주스라는 거를 이제 드시고 기록해서 보내주신 경우가 있는데, 그 100% 포도주스라고 할 때 그 100% 포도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그럼 과연 이런 100% 주스는 시판되는 것을 먹어도 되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과일 100%라고 되어 있는 주스, 100% 주스는 과연 과일만 들어있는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제 우리가요, 만약에 내가 과일을 직접 내가 짜가지고요 주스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담았어요. 그럼 그것이 유통기한이 얼마가 될까요? 내가 만약에 포도를 직접 짜가지고 이렇게 즙을 내서 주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포도 주스의 유통기한은 얼마나 될까요? 그렇게 길지 않을 거예요. 직접 만약에 과일을 내가 짜서 만들면요. 그런데 100% 주스로 나온 포장되어 있는 판매되는 주스 보면 유통기한이 상당히 깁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일단 뭔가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100% 과일 주스, 과일을 짜서 만든 주스인데 유통기한이 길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은 답이 나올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100% 포도 주스라고 되어 있는 이제 사진을 제가 찍어본 건데, 여기 보시면은 포도 농축 과즙 100% 미국산, 그리고 합성 착향료, 포도향으로 착향을 한 합성 착향료, 그리고 정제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포도 농축 과즙이 100%라는 것이지 이 안에 내용물이 포도만 들었다는 것이 아니에요. 합성 착향료가 들어있고 다른 부분들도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축 과즙, 정제수, 과일향이 나는 보존제, 감미료 등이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고, 결국 100%라는 것은 농축 과즙, 사용된 농축 과즙이 과일 100%로 농축 과즙을 만들었다는 얘기고, 주스 전체가 100% 과일로 만들어졌다는 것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이게 과일향, 합성 착향료 들어갔죠. 보존제나 감미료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과일을 통째로 먹어야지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등이 골고루 섭취가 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과일 주스는 통과일에 비해서 혈당, 제가 저도 말씀드렸죠. GI 지수를 빨리 올리는 음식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시판되어 파는 오렌지 주스나 포도 주스, 이런 과일 주스들입니다. 100%라고 해도 먹었을 때 GI 지수가 굉장히 높은 음식들이라는 것이죠. 혈당을 급격하게 올린다. 결국 면역에 안 좋고 혈관에 좋지 않다. 과일 주스보다는 과일을 꼭 주스를 먹고 싶다면은 직접 짜서 드시기를 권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100% 과일 주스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과일과 과일 착즙 주스를 먹는 것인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